비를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. 주르. <laughs> 눈물로 만든 사탕은 달콤하고 맛있어, 주르. 음, 우유 맛이야. 모두 정말 맛있어, 주르. 주르핑은 단지 눈물 사탕이 먹고 싶었을 뿐이야.
계속 숨어 있고 싶어.
그래, 여기 있으면 아무도 널 방해 안 해. 부끄, 나랑 계속 여기 있자, 부끄. 부끄러워. 오지 마. 부끄, 부끄. 에? 그렇게 날 가까이에서 보고 싶은 거야? 부끄, 부끄. 안녕, 난 나르핑. 너 자신을 좀 더 사랑하게 만들어줄게, 나루. 너희한테도 거울을 줄게, 나루. 야, 응, 응. 내 마법이 전혀 필요 없는 애도 있었네. 좋은 자세야. 나는 이모션 왕국에서 온 라라핑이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, 라랑. 안녕, 새들아. 너희 혹시 로미 어딨는지 알아? 손을 흔들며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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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
아, 귀찮게 맞고 그래. 아, 피곤하게 왜 이래. 아, 점점 귀찮아지네. 그냥 잡혀 봐라. 참나.